안녕하세요. 돌고돌아 난초입니다. 이월 오일 목요일 일 차입니다. 일 차에는 맹명품 두 품종, 무맹 여덟 품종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 번, 일 번, 일 번은 말봉 산반호 종자목입니다. 자, 이렇게 산반호 무늬 잘 들어가 있고요. 이게 무늬가 참 좋은데 이게 화면으로 이렇게 보니까 이 무늬가 표출이 잘 안 돼요. 빛 때문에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주 찐청이고요. 잎장마다 무늬가 다 화려, 화려하게도 들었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한 개도 안 들은 무늬는 없어요. 이렇게 디비 보니까 이 끄트리는 조금 이런 것도 있네. 이렇게 디비 보니까 뒤에 쪽이고 한쪽, 두 쪽, 세 촉부터는 조금 요 맨 뒤에, 맨 뒤에 여기 산채 벌브 있고 산채 쪽부터가 좀 문제가 좀 있네. 벌브 하나 크게 달려 있습니다. 일 번 어, 말봉 산반호 네 촉입니다. 십에 팔이고요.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뿌리는 택배 시에 제가 털어서 사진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번 소개하겠습니다. 이 번은 호종입니다. 음, 우리 집에 호종 몇 화분 있는데 다 좀 수상한 호종이에요. 어, 다 이렇게 터질 듯, 터질 듯 터질 듯 하면서 아직까지 터지지는 않는 수상한 호종. 그래도 믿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혹시 인연이 되시면 소장가님도 한번 저처럼 터질 듯 터질 듯 한 호정 한 기다려 보십시오. 이 번 호정 두 촉입니다. 십사에 십이고요. 가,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. 이는 작이 어, 아주 좋습니다. 작도 좋고요. 호정의 서반기는 좀 으리으리 있어요. 뿌리는 좋습니다. 이것도 역시 뿌리 사진 어, 나중에 찍어 올리겠습니다. 삼 번 소개하겠습니다. 삼 번은 입변 서반입니다. 말 그대로 입변 서반이고요. 서반은 다 있어요. 다 있고 입변이고요. 아주 짱짱해요. 골도 깊고. 서반이 다 깨끗하게 들어있고요. 어, 요 뒤에는 요거는 요쪽, 요, 요쪽 쪽은 요거는 한쪽이라서 벌브로 있고 벌브 하나에 어, 신아가 요게 전진 두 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 번 입변 서반 두 촉입니다. 삼 번 입변 서반 두 촉입니다. 십삼에 팔입니다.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. 사 번 소개하겠습니다. 사 번도 입변 서반입니다. 사 번도 입변 서반인데 어, 약이 좀 칠해져 있는데 여기 상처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자, 난초는 참 괜찮습니다. 괜찮은데 벤서반 확실하고 괜찮은데 상처가 좀 있어서, 근데 다행히도 이 신화가 이렇게 서반으로 이렇게 벌써 물고 나오네요. 그래서 어, 사 번 입변 서반 한쪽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. 팔에 구이고요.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
이 좀 딱 오가져서 이래 있으니까 종자로 보시고 어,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. 오 번 소개하겠습니다. 오 번은 항웅항두입니다. 항웅항두는 알아주는 항두입니다. 일단 잎을 이렇게 보시고요. 잎이 완전 항두잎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단엽 같은 항두잎입니다. 음, 이렇게 잎이 잔나사지도 싹 깔려 있으면서 단엽 같아요, 진짜로. 그런데 꽃은 항두가 핍니다. 우리 내려가면 뿌리도 뭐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심어서 바로 이렇게 빼서 그렇지. 신화에도 뿌리 이렇게 잘 내리고 있고요. 생강 좀 살아있고, 뒤에 또 뭐 요 단엽꽃이 이런 것도 하나 또 받쳐주고 있고, 또 요 눈도 하나 이렇게 딱 달려 있고, 내가 생각할 때는 요 요쪽에도 눈이 하나 달 것 같아요. 뿌리, 뿌리 위에도. 자, 이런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꽃이 이렇습니다. 이 꽃자루는 제가 사진으로 이렇게 다시 올리겠습니다. 이게 항, 항운꽃입니다. 꽃 참 이쁘죠. 꽃 좀 그만 보시고, 자, 음. 이거는 난초가 이게 딱 보니까 막 크고 그리 늘어나는 난초가 아닌가 봐요. 이벽으로 이렇게 딱 서서 이 자체만 되는 이런 난초인 것 같습니다. 오 번 어, 항, 항웅 항두 네 촉입니다. 십삼에 팔이고요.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. 육 번 소개하겠습니다. 육 번은 단엽입니다. 그냥 단엽이고요. 단엽에 나사지 잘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눈짜리 달려 있습니다. 음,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아주 골도 깊고, 어, 위에 여기는 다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. 이렇게 햇빛에 조금 이렇게 데미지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멈췄, 멈췄어요. 육 번 단엽 한 촉입니다. 구에 육이, 구에 구이고요. 가격은, 어, 십삼만 원입니다. 칠 번 소개하겠습니다. 칠 번은, 어, 입변호입니다. 입변호. 자, 효호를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. 이거를 하신다고 전화가 왔었는데 내가 그 전화번호를 잘 기억을 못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올려요. 혹시나 보시면 하십시오. 이렇게 꼭 달라고 했는데 이 전화번호를 못 찾아가지고 어떤 분인지를 계속 찾아서 생각이 안 나요. 어, 칠 번 입변호 두 촉입니다. 십오에 십일이고요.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. 오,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입에 완전 입엽에.
여기도 무늬가 이렇게 싹 착착착 이 산반처럼 쫙 깔려가 들어가 있어요. 팔 번 소개하겠습니다. 팔 번은 아주 찐층이고요. 어, 황이 싹 둘른 아주 남산감보다 훨씬 예쁘네요. 남산감보다 예쁜 복륜입니다. 자, 엊그제 복륜 하나 나갔는데 많이 찾으셨는데 그와 같은 기입니다. 이렇게 복륜 참 좋습니다. 자, 딱 그런 거, 자, 이렇게 남산관인 줄 알겠어요. 아주 찐층에 복륜이 이렇게 잘 둘러져 있습니다. 입 한번 보세요. 자, 무늬가 이렇게 딱 들었어요. 이 속잎장에 무늬가 이렇게 딱 들면 이 종자가 참 좋은 거거든요. 자, 속잎장에 무늬가 이렇게 잘 들었어요. 오, 아이고 놀래라. 아, 죄송합니다. 팔 번 어, 황복륜 두 촉입니다. 십육에 팔이고요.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. 구 번 소개하겠습니다. 구 번은 어, 어, 녹호 삼반입니다. 잘리고 없지만 녹호 이렇게 삼반이 화려하게 이렇게 잘 들어가 있었습니다. 자, 이쪽으로요. 뒤, 요거는 뒤에고, 이제 여기서 신화를 받았는데 얘 역시 이렇게 녹호가 더 잘, 어, 골이 이렇게 깊으면서 아주 찐층에 이렇게 항으로 이렇게 딱 터져 이제 나왔어요. 이렇게 중투, 어, 식으로요. 이렇게 딱 아주 찐층에 이렇게 종자가 또 참 좋습니다. 찐층에 무광으로 딱 해서 이렇게 딱 나왔더라고요. 참 신기하네요. 이렇게. 자, 전체적인 요거는 그냥 벌브를 보시고 요 신화 이렇게 딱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뒤에 무늬를 쫙 둘러쓰고 있습니다. 아주 찐청이고 무광이고 난초가 참 좋습니다. 구 번 녹호 삼 반 두 촉입니다. 십이에 칠이고요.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. 십 번 소개하겠습니다. 십 번은 청옥산입니다. 청옥산 작도 좋고 무늬도 좋고 잎도 좋고 다 좋습니다. 그냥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. 아주 그냥 끄트리까지 쫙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청옥산은 뭐 다 아시는, 어, 난초니까 제가 뭐 설명이 필요 있겠습니까? 어, 십 번 청옥산 네 촉입니다. 십오에 오이고요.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. 일월 오일 목요일 일 차 어, 청옥산이 마지막 난초입니다. 이 차 세 시에 또 이 차 좋은 난초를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시고 꼭 세 시에 놀러 오시, 놀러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돌고 돌아 난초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, 오후 세 시에 또 좋은 난초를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